이번 강의는 보고서에 일련 번호를 추가하는 내용입니다. 기존에 있는 보고서 양식에서 일련 번호가 없는 보고서에서 일련 번호를 추가하겠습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유틸리티, 마스터 데이터, 양식, 열기를 클릭합니다. 양식 열기가 활성화되며 하단의 파일 형식 부분에서 목차를 선택하여 줍니다. 목차에서 일련 번호를 추가하고자 하는 양식을 선택하여 열기를 클릭합니다. 해당 양식이 열리면 일련 번호를 추가하고자 하는 부분에 상단 메뉴바에서 삽입, 동적 영역, 데이터 영역을 선택하여 영역을 표시하여 줍니다. 데이터 영역을 표시 후 다른 영역들도 해당 양식에 맞게 크기를 조절하여 줍니다. 데이터 머리글 영역에서 유형 번호를 표시할 이름을 지정하여 줍니다. 텍스트를 사용하여 고정 텍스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상단 메뉴바에서 삽입, 위치 지정 문자를 클릭합니다. 그럼 속성 위치 지정 문자 창이 활성화되며 배치 탭에서 속성을 클릭 후 작업 아래의 확장자를 클릭하여 요소 부분의 레코드, 연속 숫자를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모든 배치 및 설정이 완료된 후 해당 양식을 닫으면 변경된 양식이 자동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완료된 후 상단 메뉴바에서 유틸리티, 보고서, 업데이트를 통해 해당 양식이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